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침에 대해 알아볼게요. 기침은 우리 몸이 외부 자극물을 쫓아내기 위한 방어 기전이랍니다. 마치 폐가 여기서 나가 라고 외치는 것과 같아요. 하지만 지속적인 기침은 가볍게 넘길 수 없는 문제일 수 있습니다. 감기, 알레르기, 심지어 천식의 신호일 수도 있거든요. 기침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3주 이하로 지속되는 급성 기침은 대개 감기로 인한 것이고요. 3주에서 8주까지 이어지는 경우 아급성 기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8주 이상 지속되는 만성 기침은 천식이나 위식도역류와 같은 질병의 신호일 수 있답니다. 기침이 가라앉도록 따뜻한 물을 마셔 목을 진정시키거나 증상에 맞는 약을 복용해 보세요. 알레르기 유발 요인은 피하고 천식이 있는 경우 흡입기를 사용하며 위식도역류는 생활 습관 개선을 통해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기침이 4주 이상 지속되거나 피가 나오고 호흡 문제가 동반된다면 병원을 방문하세요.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정을식내과.